공정한 진행을 위해 두 기종 다 초기화하고 테스트 어플만 깔았고 동일한 와이파이 환경에서 테스트했으며 시작 전 온도를 재봤습니다. 그리고 사용 중인 어플을 모두 닫아 주었습니다. 3, 2, 1. 경기 시작됐습니다. 스피드 테스트 메인 이벤트 갤럭시와 아이폰의 대결, 아이폰과 갤럭시의 대결입니다. 자, 지금 아이폰이 조금 앞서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갤럭시가 역전했습니다. 야, 갤럭시가 제일 먼저 첫 번째 헬 구간인 버서커 키우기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연이어 아이폰도 들어갔는데요. 와, 로딩이 정말 빠릅니다. 벌써 갤럭시 나왔고요. 지금 인스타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근데 아이폰 지금 뭐하나요? 아이폰 뭐하나요? 아이폰 지금 나왔네요. 그런데 갤럭시는 지금 벌써 토이저러스 넘어서 지금 어플 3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램 지나가고 있고요. 굉장히 빠릅니다. 숨고 들어가고 있는 갤럭시 여전히 어플 3개 차이입니다. 자, 이제 아이폰은 토이저러스 들어갔는데 에이다 들어가고 있는 갤럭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헬 구간인 운명 M에 먼저 들어가는 갤럭시였습니다. 반면 아이폰은 이제 숨고 들어가고 있고요. 어플 간격은 2개로 좁혀지긴 했지만 여전히 갤럭시가 유리한 상황입니다. A단 넘어가지고 지금 두 번째 헬 구간인 운명 M에 들어가는 아이폰입니다. 하지만 갤럭시는 로딩 다 끝나가는 것처럼 보이죠. 자, 로딩 끝납니다. 로딩 끝나고 나오는 갤럭시입니다. 그리고 이제 넷플릭스로 들어가고 있는 갤럭시. 반면 아이폰은 이제 로그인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빠릅니다. 또 두 개의 어플로 격차를 벌이고 있는 갤럭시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헬 구간 원신에 진입하는 갤럭시였고요. 말씀드린 순간 아이폰도 운명 앱에서 나와서 넷플릭스 진입하고 있습니다. 빨리 따라잡아야 되는데 아이폰 이런 모습 처음이에요. 진짜 이거 지금 너무 당황스러운데, 자, 지금 티빙 지나가고 있죠. 그런데 원신 로딩 굉장히 빠릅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아이폰도 원신 로딩에 진입합니다. 자, 여기서 아이폰이 따라잡아야 됩니다. 지금 갤럭시 약간 더디고 있는 것 같은데 이때 아이폰이 따라잡아야 됩니다. 그런데 첫 번째 문을 먼저 열고 있는 갤럭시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원신도 갤럭시가 먼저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어지죠. 그렇다면 전반전은 갤럭시가 무난하게 먼저 가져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이거 아이폰 정말 이거 처음이에요. 이런 적. 확실히 이번 AP가 많이 성장한 게 느껴집니다. 야, 이제는 갤럭시도 정말 말씀드린 순간 원신 로딩 끝나고 중고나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치지직 들어가고요. 마지막 긱벤치 로딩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전반전 갤럭시가 가져갑니다. 그리고 아이폰은 치지직, 아, 로딩이 길어요. 로딩 끝났고요. 긱벤치, 아, 긱벤치도 느립니다. 자, 빨리 빨리 빨리. 그리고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폰과의 대결에서 갤럭시가 먼저 전반전을 가져간 건 스피드 테스트 영상 이래 최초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역사가 새로 쓰이는 장면을 같이 시청하고 계십니다. 아우, 너무 흥분했어. 자, 그럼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두 기종의 스펙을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기종의 AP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비교를 할 수는 없지만 지금 해상도나 액정 크기를 보면 갤럭시가 좀 더 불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선방하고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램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이 부족하지만 아이폰은 최적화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충분히 커버를 칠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시간을 땡겨봤습니다. 확실히 AP를 조지기 시작하니까 아이폰이 역전을 해버렸네요. 하지만 얼마 차이는 안 나 보입니다. 흥미진진해요. 말씀드린 순간 아이폰이 먼저 나왔습니다. 자, 치지직 살아있고요. 중고나라도 살아있고 원신은 지금 네, 서버만 불러오고 있습니다. 반면 갤럭시는 지금 93%, 7% 모자란 상황입니다.
와, 빠릅니다 아이폰. 자, 티빙도 살아있고요. 그리고 넷플릭스 살아있고요. 그리고 운명, 아, 운명 리프레시 됩니다. 운명 첫 번째 리프레시 때문에 아이폰이 지금 막히고 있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갤럭시 긱벤치 끝났습니다. 치지직 살아있고요. 중고나라 살아있고 원신, 네, 원신 역시 서버만 불러오고 있습니다. 반면 아이폰 로딩 끝나야죠. 로딩 끝났습니다. 자, 아이폰 끝났고요. 에이다 살아있고요. 숨고 살아있고요. 그리고 크림도 살아있습니다. 자, 쓱도 살아있고요. 토이즈러스도 살아있고, 말씀드리는 순간 갤럭시 원신 끝납니다. 티빙 살아있고요. 자, 넷플릭스 살아있고요. 운명, 아, 운명은 리프레시 되나요? 그런데 아이폰은 마지막 헬 구간 버서커 키우기 끝났습니다. 자, 구글 살아있고요. 그리고 유튜브 살아있고 네이버지도 살아있고 마지막 네이버 땡땡땡땡. 아, 아쉽습니다. 갤럭시도 조금 뒤처졌지만 빠르게 따라오고 있습니다. 토이즈러스 살아있고 쿠팡 살아있고 인스타그램 살아있고요. 알리 살아있고요. 그리고 버서커 키우기, 아, 이거 서버만 다시 불러오는 것 같죠? 서버만 다시 불러옵니다. 그리고 구글 살아있고요. 유튜브 살아있고 네이버 지도 살아있고요. 마지막 네이버 살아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갤럭시 진짜 잘 싸우셨어요. 자, 기록은 7분 40초, 무려 19초 차이밖에 안 났습니다. 두 기기 모두 리프레시 한 개씩 동일했고요. 제가 이 경기를 중계하기 위해 지금까지 달려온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정말 명경기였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다음 버전 갤럭시가 더 기대가 되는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싶어요. 아무래도 기계가 아닌 사람의 손으로 테스트를 한 거기 때문에 약간의 오차 범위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그냥 재미로 이 경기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유익하고 신선한 내용으로 여러분들 앞에 나타날 것을 약속드릴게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